공부해 보는 시간인데요. 주로 이제 그 교육이라고는 좀 그렇고 같이 공부할 내용을 증권 투자 권유 대행인, 예전에 이제 증권 투자 분석사라고 표현을 했잖아요. 근데 이제 증권 투자 권유 대행인 그 공부 내용에 그 기초를 해서 그 내용을 이제 기본 베이스로 해서 좀 시간에 좀 맞게 한 하루 한 5분에서 10분 정도 분량으로 배분을 해서 하루하루 이제 같이 공부해 나가 보려고 합니다. 오늘은 이제 그냥 샘플 개념으로 그 제목을 코스닥 시장과 유가증권 시장은 어떻게 다른가라는 이제 제목을 한번 잡아봤어요. 이 제목은 이제 주식 투자를 하는 사람들은 항상 잊어버리고 있지만 항상 접하고 있고 항상 이제 쓰는 용어이고 늘상 이제 그 이 용어하고 붙어서 살고 있는 이제 내용들이잖아요. 그래서 이제 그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그 주식투자 권유 대행인 시험 일정을 좀 배분해서 이제 진행을 할 건데, 오늘은 이제 테스트 개념으로 한번 제목을 잡아봤습니다. 우리나라 주식시장은 코스닥 시장과 코스피 시장 이렇게 구성되어 있죠. 우리 이제 쉽게 얘기하는데 이제 코스피, 코스닥, 뭐 지수가 어떻고 뭐 이런 표현들은 너무나 흔하게 듣는 내용이고 너무나 또 흔하게 사용하는 단어들이거든요. 그 내용에 대해서 조금만 그 짚고 넘어가 보려고 이제 그 내용을 잡아봤고요. 유가증권 시장은 국내에서 가장 오래된 증권 거래 시장인데요. 비교적 규모가 큰 기업의 증권을 유통시켜 왔었고요. 최초로 이제 국내에 시작된 증권시장을 이제 표현하는 말이기도 합니다. 예전에 증권회사들을 회원으로 두고서 한국증권거래소라는 조직이 있었는데 그 조직이 유가증권 시장을 이제 운영을 했었고요. 이거를 이제 흔히 시장 표현으로 하면 거래소 시장 이렇게 이제 불렀었던 게 이제 과거의 모습입니다. 그 비공식적인 명칭으로는 코스피, 뭐 Korea Stock Price Index 뭐 이렇게 해가지고 코스피 이렇게 이제 줄여서 부르죠. 줄여서 부르기도 하고 뭐 그 흔하게 사용하기도 하는데, 대체적으로 모든 사람들이 이제 코스피 하면 옛날 방식으로 하면 이제 거래소 시장이다 뭐 이제 이렇게 다들 알아듣고 의심 없이 그냥 사용하고 있는 현재 이제 실정입니다.
그리고 또 이제 또 하나의 시장은 이제 코스닥 시장인데요. 일반적으로 코스닥하고 이제 표현을 많이 하고 뭐 의심 없이 또 쓰고 있는 이 단어가 코스닥 시장이라는, 아까 이제 유가증권 시장이고 이거는 이제 코스닥 시장이라는 것을 이제 줄여서 우리는 이제 표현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. <clears throat> 코스닥 시장은 유가증권 시장보다는 이제 늦게 출발을 했어요. 왜냐하면 그러니까 대형주들, 쉽게 얘기하면 이제 대한민국 업종 대표주들 내지는 이제 역사가 좀 오래된 주식 그 회사들의 주식을 거래를 하다가 작은 회사들, 중소기업들, 소규모 회사들을 거래를 할 수 있는 시장이 이제 다시 필요로 하게 되거든요. 그래서 그 필요에 의해서 이제 출발을 한 것이 이제 코스닥 시장이고요. 이 코스닥 시장은 주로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중소기업의 증권을 주로 거래를 합니다. 예전에는 거래소 시장과 코스닥 시장은 운영 주체가 서로 달랐어요. 왜냐하면 먼저 만들어져 있었고 다음에 필요에 의해서 또 하나의 시장이 만들어지면서 그 운영 주체가 서로 달랐던 것인데요. 코스닥 시장은 한국증권업협회가 운영을 했었고요. 코스피 시장은 아까 설명드렸듯이 한국증권거래소라는 그 조직에서 운영을 했었습니다. 그거를 보면 서로 운영 주체가 이제 다른 것이죠. 달라서 정부가 2005년도 1월 달에 거래소와 코스닥을 합친 통합 거래소를 만들어주고요. 주식회사 형태의 한국증권선물거래소를 출범을 시킵니다. 그 출범을 시켜서 한 군데서 통합해서 한 군데서 동시에 사고팔고를 할 수 있게 만들었고요. 그리고 2009년도 자본시장 통합법이 새로 이제 시행될 때 한국증권선물거래소 있었던 것을 한국거래소로 명칭을 변경해서 제도화 시켜준 것이 이제 현재의 모습입니다. 그래서 한국 주식시장은 유가증권시장과 코스닥 시장으로 나누어 있다. 대략 한 2,000개 업종을 가진 회사들이 코스닥, 코스피에서 거래되고 있다. 이게 이제 현재 주식의 모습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코스닥 시장과 유가증권 시장은 어떻게 다른가라는 내용을 가지고요. 잠깐 서로 공부를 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